짠! 지금 뚝섬 유원지역에 왔습니다. 오늘 한강 수영장을 개장한다고 해가지고 수영장에 왔어요. 날씨는 흐리지만 그래도 덥지 않으니까 수영을, 수영은 안 할 거지만 <laughs> 태닝을 하기 좋은 날씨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없어. <laughs> 사람 없어서 좋다. 사람 없어서 좋긴 한데 너무 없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음, 귀여워. 짠. 돗자리랑 비치타월이랑 베드튜브 가지고 왔습니다. 여긴 뚝섬 한강 유원지인데 여기는 시설이 참 좋아요. 그리고 특이하게 저기 지하철이 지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나름 또 관전 포인트? 매력 포인트? 오늘 하늘이요. 아, 하늘이 좀 안 예쁘네 오늘. 베드튜브인데 제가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인가 되게 싸게 샀어요. 만 원도 안 될 거예요. 이게 되게 편해요. 근데 이게 작년부터인가 구멍이 났나 봐요. 바람이 빠지더라고요. 지금 이 헤드 부분은 아직 팽팽한데 바디 부분이 바람이 다 빠져가지고 지금 <laughs> 바닥은 딱딱합니다. 다시 하나 더 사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편해요. 이렇게 야외 활, 뭐 해변이나 이런 한강 수영장 같은 데 왔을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여기는 이렇게 노래보다 또 라디오를 틀어주는데 재밌네요, 라디오가. 오, 여기는 저기 뭐냐, 롯데타워가 보이네.
지금부터 휴식 시간을 마치고 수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 갑자기 해가 떴어. 해가 떴네요. 와. 화장실 조명이 되게 좋은데?
응, 여기는 뚝섬 유원지입니다. 이제 해가 뜨기 시작했어요. 음. 저기 지하철 와요, 지하철. 이런 또 매력이 있어요, 여기는. 아, 시원해. 역시 한강이 짱이다. <laughs> 태닝 좀 해야겠다. 이제 수영 끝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 오늘 날씨가 갑자기 좋아져서 잘 시간을 보냈네요. 아, 멋있다. 오늘은 또 잠원 한강 수영장을 가는 길입니다. 잠원 수영장과 뚝섬 수영장이 또 어떻게 다른지, 시설이 또 어떻게 다른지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고고!
아까 산 밀크티 맛있어요. 한강 수영장. 바이.